뽑기는 중독이다. 안녕하세요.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. 오늘 물건 어제 저번에 빠뜨린 열쇠 받으러 왔다가 물건을 앞집에 맡겨놔가지고 새벽이라 문 안 열었네요. 왔는데 저기 이십이 번이 알씨가 큰 거가 있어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 금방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 탑을 좀 이쁘게 쌓고, 아, 내리막타 한번 잘, 어차피 들지는 못하니까 한번 잘 걸려서 가기만 하면 되거든요. 꺾인 발이. 자, 한 번만 걸려주세요. 잘 걸렸고, 잘 걸릴 것 같거든요. 느낌이 참 좋은데요. 나이스. 나이스. 십이 번 팽수매트 필요 없고, 이십삼 번 무드등 필요 없고, 남은 걸로 저 밑에 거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물 좀 빼주고, 아, 물건이 자주 껴가지고 물건 빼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, 구부러진 발이, 구부러진 발이 잘만 올려주세요. 나이스! 나이스. 자, 살살 운전.
뒤로는 눕지 마시고. 아이고, 아니야, 시간 없어. 아니야. 아, 한번 버리고요. 저 발이거든요. 방금 걸렸던 발. 저 발이 걸려야 되니까 한 발 들어가고. 어, 안돼. 시간 없으니까 또 한 번 버리고요. 위쪽으로 한 칸만 더, 한 칸만 더. 아, 이렇게 좁게 한번 잡아볼게요. 아까 같은 방법으로. 안돼! 누우면 안돼! 아, 이거 케이블 타이 윗구멍으로 딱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 한 칸만 더. 아, 안돼. 뒷발 빠져요. 빠져라, 제발. 아하. 시간이 없네요. 아, 자세는 완전 좋아졌어요. 그렇지. 한 발 들어갔고, 좁게 뒷발만 잘 잡아주면 뒷발 걸리고 스르르. 나이스. 안 될 거고. 십칠 번. 십칠 번 찜질기. 아유, 저번 상품 받으러 왔다가 또 하고 가네. 이십이 번 알씨카.
자, 오늘은 깔끔하고 짧게 감사합니다. 다른 날 키를 받으러 왔고요. 다른 날 같은 샵입니다. 일단 뭐 저번에 뽑은 거 키 받은 거, 그리고 오늘 또 초기 세팅이네요. 왔는데 한번 해보고 갈게요. 번호는 안 보여요. 번호가 뒤쪽에 있어서 안 보이는데 짧게. 어, 호래? 아, 근데 근데 아, 호래 잘 꼈었는데 위에 호래 투터치. 아, 호래 껴도 안 되네요. 그럼 또 밑에 잡을 때까지 올라가주면, 아이고! 오. 호래 이발을 끼는 게 아니라 호래 이 뒷발을 안 들어갔고, 아, 뒤쪽에서 잡아야 되는데 잘 걸려주면 들을 때까지는 힘 엄청 좋죠. 얇게 걸렸고, 아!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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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도 날려먹었네요. 아이고 아까워. 어허, 어디? 아이고 아까워. 두 개는 뽑을 수 있었는데 한 번만 잘 걸려서 올라가 주라.
자, 한 번만 잘 걸려서 올라가지고. 어, 그냥 노냐? 왜 그래요? 잘, 잘 걸려주고 뒤집기. 나이스. 근데 제발 제발 한 발 들어가고. 아, 시간 안돼. 밑에 거 제발 나왔고. 아, 저기 망이 깨졌어. 망이 깨졌어. 아, 한번 들어야겠어. 안돼. 아, 저기 뒤에 망... 아, 뒤에 망이 깨져가지고 걸렸어요. 하하. 어? 어. 이거까지. 아, 까비. 어? 어, 원, 한 번만 터치해도 두 번 터치가 돼버려. 조금 없는 것 같죠? 어이구, 와리 한 번 하면 쫙 밀려버리네. 여기까지 하나 또 템하고 갑니다. 어제 뽑았던 이십이 번. 어제 레이싱카에 이어 같은 자리에 무선 청소기. 저번에 못 받았던 거랑 오늘 뽑은 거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